다 함께 묵도함으로 가정에서 드리는 주일 오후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일 오후에 함께 가정에서 예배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이끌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 기뻐하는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65장을 함께 찬양드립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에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잠시 영상을 멈춰 놓으시고 가족 중에서 한 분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구약성경 시편 118편 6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아멘.
주일 오후에 가정에서 예배하시는 우리 봉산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은총이 충만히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사람은 참 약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어떤 두려운 일이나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큰 일을 당하게 되면 자기보다 더 능력 있는 무언가를 의지하려고 합니다. 이런 마음이 가장 잘 나타나 있는 것이 바로 종교입니다. 그래서 인간을 종교적 인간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어려움이 닥쳤을 때 나보다 더 큰 능력 있는 존재를 의지하는 것은 인간이 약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이지만, 문제는 과연 내가 의지하는 그 존재가 정말 나를 도울 수 있는 능력을 소유하고 있느냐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헛된 우상 앞에 엎드려 복을 빌고 도움을 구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씀합니다. 저희 우상은 은과 금이요 사람의 수공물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으로 소리도 못하느니라. 우상을 만드는 자와 그것을 의지하는 자가 다 그와 같으리로다. 헛된 우상 앞에서 그것이 나를 도와주리라 믿고 간절히 빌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어리석은지요. 또 어떤 사람들은 돈을 의지하기도 합니다. 돈만 있으면 모든 것이 가능하고 돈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돈이면 최고라면서 돈을 우상의 자리에 앉혀놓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돈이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고 믿고 그것을 위해 한평생을 바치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그렇게 의지하던 돈이 어느 한순간 다 없어져 버리고 그것을 의지하던 사람들이 망연자실해하는 모습 또한 얼마나 많이 보았습니까? 인생 역전을 시켜준다는 로또 1등에 당첨이 되었는데 오히려 그것 때문에 패가 망신하는 사람들 얘기도 정말 많습니다. 이처럼 이 세상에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은 참으로 우리가 의지할 수 없는, 참으로 우리를 도와줄 수 없는 아침 안개와 같이 잠시 있다가 사라지는 것들 뿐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씀합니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그렇습니다. 하나님 여호와만이 진정으로 나를 도우실 수가 있고 내가 의지할 수 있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변함없이 살아계셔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시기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편이 되시는 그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내 손으로 너를 붙들어 주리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직 참되고 진실하신 하나님 한 분만을 믿고 신뢰하며 의지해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참으로 신뢰하며 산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입으로는 신뢰한다고 쉽게 말할 수 있지만 그것이 삶 속에서 얼마나 제대로 적용되고 있느냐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음으로 인해 풀무불 속에 던져질 위기에 처했지만 그들은 끝까지 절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시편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언제나 내 편이 되어주심을 믿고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위기와 고난 속에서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들의 믿음이 더욱 빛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내 편이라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는 것입니다. 미국에서 남북전쟁이 계속되어 많은 희생자들이 생겨나게 되었을 때에 작전회의를 하는 중 링컨의 한 참모가 이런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에 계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남군이나 북군은 모두가 기독교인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느 편에 계시느냐에 따라 승패가 결정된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링컨은 그 말을 듣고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나는 하나님이 내 편에 계신다는 사실에 대해서는 전혀 염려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내가 정말로 하나님 편에 서 있는가가 걱정스럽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 어디에서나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십니다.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믿고 내 편이 되어 주시는 하나님의 편에 서야 합니다. 하나님 편에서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믿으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 나가면 반드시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넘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오늘도 승리하는 우리 봉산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어떤 상황을 만나든 오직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오직 하나님 편에 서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편이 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사태 속에서도 우리 모든 성도들의 건강을 항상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경제적인 어려움들이 있다면 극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더 이상 확산되지 않도록 막아주셔서 우리 성도들 어려움 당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속히 이 예배와 일상이 온전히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찬송가 309장을 찬양드리겠습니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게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큰 비 내려주시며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차고 넘쳐서 내 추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맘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